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부동산 투자자에게 필요한 여섯 가지 기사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지방 부동산 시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전세 매물이 말 그대로 씨가 말랐어요.
대전과 세종의 전세 매물이 일 년 사이에 무려 오십팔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부산은 사십사 퍼센트, 대구는 삼십팔 퍼센트 감소했고요.
그런데 매매 매물은 오히려 늘었다는 게 흥미롭네요. 광주는 거의 십 퍼센트 증가했고 대전과 세종도 육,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똘똘한 한 채 열풍 때문이죠. 지방 사람들이 지방에서는 전세로 살면서 서울 아파트에 투자하는 겁니다.
실제로 지방 거주자들의 서울 아파트 매수가 작년에 이십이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일만 사천 건이 넘어요.
그 사이 지방의 준공 후 미분양은 이만 오천 건으로 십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국 미분양의 팔십오 퍼센트가 지방에 몰려 있어요.
서울과 지방의 전세가율 격차도 이십이 퍼센트포인트까지 벌어졌습니다. 서울은 오십이 점 오 퍼센트로 역대 최저인데 지방은 칠십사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토화구역 확대로 서울 투자가 막혔으니 이제는 비규제 지역으로 수요가 쏠릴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시장 내에서도 변화가 감지됩니다. 작년에 가장 많이 오른 건 준신축 아파트였어요.
준공 오 년에서 십 년 된 준신축이 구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십 년 넘은 구축도 팔 점 칠육 퍼센트 올라서 신축을 앞질렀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신축이 칠 점 사칠 퍼센트 올라 압도적이었는데 작년에는 칠 점 칠삼 퍼센트로 삼 위에 머물렀네요.
신축 가격이 너무 올라서 진입장벽이 높아진 데다 대출 규제까지 겹치니까 매수자들이 준신축으로 눈을 돌린 겁니다.
구축 아파트 강세는 재건축 기대감 때문이죠. 목동 아파트 지구와 압구정 아파트 지구 사업이 본격화되면서요.
서남권과 동남권에서는 이십 년 넘은 아파트 가격이 각각 팔 점 오이 퍼센트, 십육 점 칠팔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그런데 대출 시장은 여전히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오대은행 가계대출이 작년 말에 이어 올해도 감소세예요.
팔 일 기준으로 전월 대비 천사백구십일억 원 줄었습니다. 주담가만 천육백구십삼억 원 감소했고요.
금융당국의 총량 규제 때문에 은행들이 대출 취급을 대폭 줄인 영향입니다. 한국은행도 이번 주 십오 일에 기준금리를 결정하는데 오 연속 동결 가능성이 높습니다. 환율과 집값이 여전히 불안하니까요. 현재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시경제 지표도 좋지 않습니다. 작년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삼 년 만에 감소했어요.
삼만 육천백칠 달러로 전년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고환율과 저성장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죠. 실질 지디피 성장률도 일 점 영 퍼센트로 이천이십 년 이후 가장 낮았고 원달러 환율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정리하면 지방 전세는 급감하고 서울 원정 투자는 폭증했습니다. 준신축과 구축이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대출과 금리는 여전히 경직돼 있고 거시경제 전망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핵심 입지 중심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